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삼백이 강이고요. 하얗다 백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얗다 백자는 십팔 강에서 배웠고요. 앞강에서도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요. 촛불은 촛불이 그 어원입니다. 그림에 보면 촛불이 보이죠? 자, 이렇게 생긴 촛불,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초와 그 위에 빨갛게 올라와 있는 이 불, 이렇게 보이죠? 자, 그 촛불이 어원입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임금황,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봉황새 황입니다. 자, 임금황. 중국에서는 임금을 보고 황제라고 말을 하죠. 황제라고 할 때 황이고요. 어원은 임금님을 상징하는 촛대의 모양에서 그 임금을, 임금이라는 그 뜻이 왔습니다. 일단 우리가 사용하는 임금 왕자는 아래쪽에 사실 이 부분만 본다면, 이 부분만 본다면 임금 왕자에 일단 해당이 되고요. 어원은 여기에 보면 촛대. 촛대라는 것은 초를 세워두는 그 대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초를 세운다고 하면, 자, 요렇게 생긴, 어, 밑바닥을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세워놓는 이렇게 생긴 걸 보고 촛대라고 하죠. 그리고 그 위에 양초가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자, 불이 이렇게 붙겠죠. 자, 빨간 거 이 부분은 불, 그 다음에 양초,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촛대입니다. 자, 촛대이지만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상징한다? 임금을 상징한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거를 보고 황제라고 할 때 쓰는 황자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봉황새 황이 있는데요. 방금 전에 우리가 임금 황자를 배웠죠. 그러니까 이 안쪽에 있는 글씨만 보면 의미 뭐다? 황이다. 그리고 안석괴자를 겉에다가 둘러싸면 봉황새라는 글자가 됩니다. 봉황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상상 속의 새죠. 하지만 그 상상 속의 새를 임금의 상징으로 우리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임금님들이 입는 옷에는 어떤 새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 그게 바로 봉황새입니다. 그래서 봉황 할 때 황자가 봉황새 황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임금황, 봉황새 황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노나라, 두나달로, 그리고 목표, 관역적입니다.
자, 노나라, 둔하다. 여기에 보면 물고기 어자와 입구자가 들어있죠. 글자가 위아래로 쓰여 있어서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위쪽만 본다면 물고기 어자이고요. 아래쪽만 본다면 해일자. 하지만 이 해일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는 사람의 입술 모양과 많이 비슷해서 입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물고기 어자 같은 경우에는 칠십일 강에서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네모난 이 부분은 통통하게 살이 올라온 물고기의 모양으로 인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 아래쪽에 이 빨간한 부분들은 물고기의 이렇게 지느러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앞쪽으로 와서 보면, 자, 그래서 이 글자를 외울 때는 물고기의 입, 바보 같은 말을 하는 물고기의 입이다. 그렇게 외우시면 이 글자를 외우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바보 같은 말을 한다. 그래서 아둔하다. 자, 아둔하다. 아둔하다는 건 둔하다는 거죠. 아둔하다. 그리고 중국에 옛날 노나라가 있었는데요. 자, 노나라, 노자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글자에는 간체가 있는데요. 간체가 언뜻 보면 헷갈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 이 물고기의 지느러미 부분의 변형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고기 어자만 간체로 바꿔준다면 전체적인 간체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목적 과녁적자가 들어있는데요. 자, 과녁이라는 것은, 과녁이라는 것은 우리가 양궁 선수들이 쏘는 이렇게 생긴 동그라만 과녁이 있죠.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동그라만 부분이 있고, 자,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정 가운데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양궁 선수들이 활을 쏩니다. 활을 이렇게 이렇게 쏘죠. 그리고 이 끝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서 의미하는 글자는 이것을 얘기하는 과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과녁이라는 건 여기에 맞추는 게 목적이죠. 목표죠. 그래서 이 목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오 강에서 싸다포를 배운 적이 있는데요. 이 싸다포에 보면 동그라미이 둘러싸여 있다는 의미로 여기서 발전을 한 것입니다. 둥그런하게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다시 앞쪽으로 와서 보면, 그래서 어, 왼쪽에 보면 하얗다 백자가 있는데요.
선명하게 보이는 그곳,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보이는 것, 그것을 바로 우리는 목표라고 하죠. 나는 이것을 향해 달려간다. 내가 확실하게 눈으로 보고 뭔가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보여. 그게 바로 뭐죠? 목표라고 하죠. 그게 바로 과녁입니다. 그래서 이것과 둘러, 어, 싸다 포자가 합쳐서 과녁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요. 예를 들면 그리고 우리가 한글에서는 뭐뭐적, 뭐 민주적이다, 뭐 이런 말을 사용하죠. 뭐 객관적이다 할 때 그 적자라고 붙이는 글자의 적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향해서 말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논하라 두나다로 목표 과녁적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백이 강에서 하얗다 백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